아이요, 방장님, 이픽 말 많은데 강퇴하고 저랑 하죠? <laughs> 아니요. 처음 보는 사이인데 저랑 해요. <laughs> 자, 저랑 보고. <laughs> 이픽님, 그럼 옥보샘 일단. <laughs> 자, 이픽이랑 게임 하셨음? 아까? 자, 이렇게 약간 즉석 매치. 야, 삼, 그 아까 이픽은 옵저버 자리로 갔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컴퓨터 실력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몇 승, 몇 패였음? 나 못 봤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옵저버는 채팅을 못 치거든요? 이 대화를 <laughs> 지켜봐야만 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아하, 게임, 게임은 안 하셨고. 그렇군요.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인도 전적 좋으시네요. 상대가 한 구십 승 사십 패 정도 됐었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컴퓨터랑 하면 좀 안 되긴 해요. <laughs> 자, 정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약간 이제 답답한데 말도 이제 못하거든요. 일단은 여기까지만. 자, 저, 저요? 나보고 컴퓨터 하라는 소린가? 어, 여기 있죠? 아, <laughs> 자, 그쵸. 자, 구도론입니다. 이렇게 견제 많이 넣어주는 중. 자, 멀티 못 먹게 해줄 거고요. 그쵸? pylon 지어줄게요. 자, 저글링의 이제 진출 타이밍을 좀 많이 늦춰줄 수 있다 라고 볼 수 있겠고요.
견제 들어갑니다. 오, 멀티를 먹을 생각이 아닌 건가 이거? 지어줘야 되는데 상대가. 자, 이제 먹어줬고요. 자, 팔저글링까지 찍어줬어요. 이거는 probe를 한번 잡아주겠다는 의도 같은데 요리조리 잘 도망쳐 주는 중. 자, 죽으면 안 돼요. 이 probe 잘 살려줘야 되고. 봅시다. 저글링 계속 달려가고 있고요. 삼 해처리 같은 것도 좀 올려줄 수 있겠고요. 자, 입구 막아주면서. 이거는 뭐지 근데? 자, 요렇게 이게 이거 자체가 제가 이득이라는 거. 자, 이거는 무시하고 가면 됩니다.
버님 감사합니다. 옵저버, 키키윽 이거 어제 본 거 같은데.
아이고, 감사드리고요. 저글링 체력이 좀 많이 깎여 있거든요. 그리고 어택 일단은 찍어주면서 상대는 그러면은 압박을 더욱더 받는다는 거. 저글링이 육 저글링이 다 앞에 있어가지고 이거를 막으려면은 추가적인 투자가 필요하다는 거고. 자, 이런 식으로 많은 이득을 보고 있고, 자, 잘 잡아주면서 lair 갑니다. 테크를 좀 빠르게 가겠다. 이미 컴퓨터 같은데요? <laughs> 야, 상대 일단 테크는 좀 빠르긴 한데 컴퓨터 냄새가 난다? 맞는 거 하나씩 빼주면서 요렇게 마이크로 컨트롤. 자, zealot이 지금까지 하나도 안 죽었거든요? 요렇게 가스 파주고, 포가 일단은 좀 늦긴 했는데 요렇게 zealot 계속 달려옵니다. 뭐지? 자, 체력 없는 드론 한번 잡아줄 예정. 상대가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있다는 거고요. 자, zealot 또 옵니다. 저글링 계속 찍어줬고요. 이제 stargate 완성. 가스 파줄 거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컴퓨터보다 아쉬운걸요? 자, 너무 아쉬운 상황. 그리고 이제 입구 막았고 캐논 있어요. 자, 못 들어온다는 거고, 이제 two hatchery lair를 했지만 피해를 받음으로써 건물을 못 올렸죠. 테크 차이가 안 난다는 거. 자, 여기에서 일단 corsair 한번 찍어주고요. 아직 내부 상황은 좀 정확히 못했고, 아마 뮤탈 쪽으로 가지 않을까 상대가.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자, 캐논도 좀 지어줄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리 overlord 잡아줄 거고, 반응 한번 볼까? 자, 반응은 뭐 나쁘지 않네요. 상대가 이 정도면은 빠른 편이고, overlord 잡아줍시다. 이쯤에 있죠? 이거 잡아주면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스카웃 생산.
부족합니다.
Overlord 한 두 마리까지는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최대 최소 한 마리에서 두 마리까지 봅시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조금 눌러줄 거고, 가스는 안 파고 있고, 오, lurker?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Lurker 같은데요 이거? 럴커죠? <laughs> 지지 뭐야. 방장이 컴퓨터인데요? 그쵸 이핑님? <laughs> 자, 아니 좀 심한데 이건? 좀 심한데? 아니 방장님 너무 시시해서 제가 못하겠어요. 자, 아니 방장 그 아니요, 기회는 지나갔고 이픽이랑 할게요. 님 옷보셈. <laughs> 아, 너무 컴퓨터라 아쉬운데 한번 해볼까? 주종이랑 한번 해봐야 되나? 알겠어요. 주종 한번 기회 드리죠. 하나씩 멀티 타이밍이 늦춰진다는 거. 하나씩 멀티 여기까지. 자, pylon을 깨주시겠다. 자,
옵저버가 지금 강민 선생님이에요.
아, 아, 그래? 옵저버 강민 형님이에요? <laughs> 아, 그래?
공방에서 지금 알파고랑 지금 만났는데 나는 컴퓨터 됐어. 지금 관전 중이야.
자, 또.
옵저버랑 아는 사이나 보네.
자, 야, 또 이런 우, 우연이 있네, 근데. 어?
아, 생각해보니까 내가 먼저 들어와서 게임하려고 그랬는데 알파고 이너브 자식이 나를 내려보냈어. 자기랑 하자고 하면서 내가 그래서 컴퓨터가 돼가지고 관전자로 내려간 거야. 어이가 없네. 이 자식 이거 참교육이 절실히 필요하네.
만나게 되네요.
강민 형이 단판 김치하는데요.
자, 드라군이 사방에서 달려듭니다. 그래도 이제 드라군 많고, 쥐씨가. 사장님.
강민과의 일, 이걸 보게 되네요.
<laughs> 자, 자, 일단 모르는 척 해야 되나?
대박.
방장님, 제가 테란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laughs> 자, 방금 너무 아쉬우셨어요.
화하님 감사합니다.
방장, 뭐야?
템플러 한 꽃꽃 상대끼리 하게 놀아주시고.
나 왜, 나 왜 내려가? 야, 방장이 나 강제로 내려보냈는데, 근데? <laughs> 자, 어? 색깔이 비슷하네. 야, 일단은 구경하게 됐어요. 방장이 저를 강제로 이제 내려버렸고, 이제 강민 형님이랑 그 아까 그 방장, 테란이 방장이에요. 방장. <laughs> 잘해서 심판해야 돼. 어? 자. 야, 관전자 너 방파라 내가 들어간다.
베어그릴스 밑줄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베어그리스님 오십 개 선물 감사드리고요.
잠깐 쉴 겸 한 판 구경하고 가시죠 키키우.
감사합니다. 자, 일단은 관전자 너 기둘려 이거 끝나고 한번 <laughs> 할 것 같, 하게 될 것 같은데 이거.
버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또 이천 원 후원 감사합니다.
어쩌다 보니 강민형님이랑 콜라보하네요 키키우.
자, 원래 잘 안 지는데 제가 이제 두 번 그 정신교육을 시켰었죠.
까망까망님 감사합니다.
까망까망님 또 오천 원 후원 감사합니다.
강민 엉아랑 한번 해요.
감사드리고요. 자, 아유, 지금 떠들기 바쁘죠.
까망까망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또 오천 원 후원 감사합니다.
강민 엉아랑 한번 해요.
감사드리고요. 자, 여기는 좀 방장의 권한이 셉니다.
노아님 감사합니다. 아 벌써
이 방은.
프로게이머를 보는 상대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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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도파민 터진다.
아이고, 후원 감사드리고요. <clears throat> 자, 뭐하는 방인데 방장 권한이 세냐고요? 이제 무슨 방이던 방장이 왕입니다. 사실 강퇴할 수 있는 권한, 자리 옮길 수 있는 권한이 있기 때문에 그냥 방장이 왕이에요, 사실. 그래서 이제 저는 강제로 옵저버로 그 인사 이동이 좀 있었었고요. 원래는 이제 그 이제 저랑 하기로 돼 있었는데 방장이 이제 자기가 게임 하겠다 하면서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자, 강민 형님은 이제 그 일곱 시 프로토스예요. 일곱 시 프로토스. 여기는 이제 아까 그 테란, 저랑 붙었었던 테란이죠. 근데 가스 세 개로 파는 거 보니까 투팩 같은데? 냄새가 나죠? 투팩? <clears throat> 필살기를 좀 꺼냈는데 이제 토스는 one gate 멀티죠. One gate 멀티. 색깔은 이제 비슷한데 이거는 조정을 못해요. 이제 그거 감안하고 좀 보셔야 되고, 이제 dragoon 두 개 찍으면서 멀티하고 있고, 자, 이제 필살기 투팩토리입니다. 마린 찍어주고, 자, 강민 형님의 이제 그 대처, 투팩에 대한 대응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여기서 뭔가 이상하거든요. 마린이 세 개인데 command도 없다. 그러면은 약간 이제 투팩 의심할 만 합니다. 근데 애드온 돌아가는 게 이거 뭐야, vulture는 아니겠지? 벌, 투팩 vulture는 좀 별론데.
비숑님 감사합니다. 해설 멋있어요.
자, 아이고 또 감사합니다. 야, 이런, 이거는 솔직히 좀 과장해서 말, 과장이 아니라, 아유 감사합니다.
졸지에 해설당한 파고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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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이거는 좀 안 좋게 말하면은 쓰레기 빌드예요. 투팩은 무조건 탱크를 찍어야 됩니다. 진짜 이거는 뭐 노릴 수가 없고요.
램바스님 감사합니다. 상대는 전
<laughs> 자, 바, 이제 탱크가 없으니까 이렇게 dragoon이 짤짤이 당하고, 이 vulture도 뭐 probe를 잡아도 이제 뭐 진짜 뭐 열 마리 이상 잡는 거 아니면 의미가 없어요, 사실. 자, 요거 잡고 dragoon은 죽었는데 어차피 이제 앞마당 심시티 하면은 vulture는 막는다는 거고, 여기서 이제 심시티 하러 들어가죠. 투팩인 거를 확인했고, 이러면 이제 막힌단 말이야. mine up이 안 돼 있어요. 돌아가긴 하, 이제 됐다. 이제 됐고, 여기 신경 써주고 있는데, 자, 이렇게 막히면 dragoon 쌓이면은 옵저버도 뜨고, 그러면은 안 되죠. 자, 그러면은 그게 고스란히 멀티 차이로 나게 됩니다. 한번 들어올 것 같긴 한데 dragoon이 네 마리예요. 자, 오, 택견 dragoon 컨트롤.
하나 둘 셋 알파고 파이팅!
아이고, 블루님 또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감사드리고 dropship까지 대비를 하고 있어요, 생각. 근데 <laughs> 이제 starport 여기서 뭐 탱크 이제 찍어줘도 사실 좀 많이 늦은 감이 있죠. 많이 늦은 감이 있죠. 자, 아니 근데 이제 공방에서 이렇게 만난 적은 좀 처음이에요. 이제 강민 형님뿐만 아니라 다른 게이머들을 솔직히 만난 적은 없거든. 그, 아니 솔직히 여러분들 이제 방에 들어가서 이제 어떤 유저 둘이 떠들고 있는데 그게 누가 이제 게이머라고 생각을 <laughs> 하겠어요. 어? 저는 이제 그 대화에 한번 또 참여를 한 거고, 어? 자, 아홉 시 먹어줍니다. 어? 상식적으로 이제 그게 게이머일 거라고 생각은 못하지. 어, 일단은 시즈 모드 두 마리 죽었고, 아이고, 유튜브콘님도 삼천 원 후원 감사드리고요.
유튜브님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웃기네요. 키키키윽 하고해설 키키키윽.
야, 이게 dropship이 아니라 레이스네요. 이거는 찌르기 들어가겠다. 아니야, 잠깐만. 근데 dragoon 숫자 한번 볼게요. dragoon 숫자가 여덟 마리, 탱크 네 마리. 이거 좀 이제 컨트롤 잘해주긴 해야 돼요.
우리 선생님 감사합니다.
오리 선생님도 감사드리고요.
대화각 제대로 떴다 키키키키키키키키키 방송 잡혔는데.
테란이 이런 식으로 싸우면 이제 토스가 괜찮긴 한데 일단 자리는 잡혔다는 거. 자, 테란이 이제 앞마당 없이 올인인데, 아, 리버 가고 있고요. 이제 병력 돌려줘요. 여기 두 마리. 이제 요거는 이제 후속을 끊어주러 가고, 어차피 트리플도 있기 때문에 command 지어줘도 아직 차이가 많이 난다는 거. 색깔은 못 바꿔요. 바꿔도 이렇게 됩니다. 똑같은 색으로 되기 때문에 이게 최선. 자, 일단은 probe가 뭐 죽어도 어차피 서로 본진 플레이고 여기도 있고요.
콜렐레님 감사합니다. 몽상가 강의.
자, 아이고 또 이천 원 후원 감사합니다.
용산전자상가 컴퓨터에.
자, 여기서 이제 탱크가 나와도 dragoon이 네 마리라 자, 힘들다는 거고, 여기 넥서스를 깬다고 다가 아니거든요.
와스 와스님
야, 이거 뭐 다 돌아온다고? 아, 일단은 막으러 돌아오는데 상대방의 생각은 뭐냐? 넥서스 깨고 내가 여기 멀티 조금이라도 빠르니까 수비하면은 괜찮다, 이런 생각인 것 같은데 아홉 시가 있거든요. 레이스 나오긴 했네. 자, 리버 있고요. 레이스가 일단 움직이진 않아요. 자, 탱크가 근데 리버로 좀 이거는 죽어도 이득을 많이 봤죠. 상대는 아홉 시를 모릅니다. 그리고 오, 한 발 쏘면은 이득인데 일단은 못 쐈고. 자, 이러면은 아홉 시 돌리면 되죠. 테란은 야, 이거 가다가 보긴 하겠다. 아홉 시를. 타이밍이 일단 dragoon이 오는데, 자, 트리플 올리고 있죠. 잡힐 수도 있어요, 여차하면. 자, 옵저버 있어가지고 이거는 마인 대박? 어이구! 일단은 야, 그래도 마인을 밟아가지고 이득을 보는데요. 이거는 테란이 probe도 좀 잡았고 dragoon도 이제 좀 체력 관리 안되고 원탱크 투벌처로 오팩토리. 자, 야, probe가 좀 많이 죽어서 이거 근데 모르겠는데? <laughs> 자, 이거 좀 봐야 돼요. 왜냐면은 probe가 생각보다 많이 없어요. 프로토스가. 테란은 에스씨브이 많거든요 지금. 자, 팩토리 이거 다섯 개 늘어나면은 게이트보다 더 많다는 거고, 아홉 시가 더 가까워가지고 이거 좀 많이 위험할 수 있어요. 자, 여기 야 멀티 체크까지 잘해주네. 어? 자, 리버를 일단은 다시 찍어주진 않고 있어요. 오, 속업 셔틀. 자, 속업이랑 이제 리버에 투자를 해줬네요. 이거 타이밍을 막으려면은 리버를 좀 잘 활용해야 되고, armory 올라가네요. armory 올라가고 있고, 자, 이제 트리플 활성화가 되는데 일꾼 숫자가 좀 살짝 부족하다는 거. 요거도 견제가 이거 dragoon 두 마리인데 한 마리는 상태가 안 좋고 또 피해를 받아요.
캡숑캠님 감사합니다.
자, 셔틀 와요.
어여 오자마자 설마 이젠 강림 구조하고 있는 거야?
아이고, 또 후원 감사합니다.
사이코 빌드로 모자랐냐?
감사합니다. 야, 이렇게 병력 체력이 좀 손상을 입는 것도 좀 타격이긴 하고요. dropship, 야, 두 마리까지 찍어줬어요.
두 대까지. 야, 팩토리가 이제 여섯 개고, 저는 이제 토스 셋, 세 분 다 이제 좋아했거든요.
예세대 누군가요?
그래도 이제 아무래도 강민 형님 아닐까요? <laughs> 자, 이제 그 더블 넥서스의 또 창시자거든. 제가 이제 또 주로 하는 생더블 있잖아요. 그 빌드의 또 창, 창시자입니다. <laughs> 자, 리버 나오죠? 이거 two reaver 같은데? 자, 오, 야, 여기가 그리고 좀 가까워요. 테란 본진이랑. <laughs> 야, 이거 지금 괜히 아홉 시 먹었다가, 어, 야, 레이스까지 두 개? 이러면은 이거, 이거 하면은, 자, 옵니다. 야, 병력 많아요, 테란 언덕에. 자, 오! 여기서 다시 리버를. 야, 레이스도 세 개라 이거 리버 속업 셔틀까지 투자했었는데. <laughs> 자, 야, 이거 좀 난감한 상황이 됐는데요. 자, 상대는 이제 공방 유저입니다. 그냥 공방 유저. <laughs> 야, 상황이 좀 이상해졌어요.
제이아이엔케이님 감사합니다.
지금 넥서스는 지키긴 했는데, 알고 또 이천 원 후원 감사드리고요.
형님 다시 오구로.
야, 이거 테란이 인구수가 지금 백이십삼 대 백이고 이미 역전한 지 오래죠. 이거 대규모 병력 나오면은 지금 분산돼 있고 위험하겠는데요? 자, 딱 많아야 지금 dragoon 한 부대거든.
우리 선생님 감사합니다.
리버가 두 대 있어도 좀 쉽지 않아 보이는데 일단 한 대.
이거 혹시 그건가요? 제주는 곰이 부리고 드는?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끊어주는 건 좋은데 이게 또 레이스가 있단 말이야.
볼님 감사합니다. 선배 엔티알 오와 오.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 이거 옵저버 관전이에요. 관전. 이게 짤짤이도 좀 잘 안 돼요, 레이스 때문에. 자, 그리고 지금 병력 손해를 좀 보고 있는 상황.
비숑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비숍님 또 이십만 원 후원 감사합니다.
다음 판은 있나요?
아이고, 감사드리고요. 일단은 강민 형님이 이분이랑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약간 <laughs> 그, 야, 그, 어?
동실님 감사합니다. 아 개웃겨 파고 당황잼 키키키키.
복수할 기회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아이고, 또 감사합니다. <laughs> 자, 어? 야, 트리플까지 완성됐고, 지금, 지금 자원이, 자원이 지금 당황했어요. 천 원이 지금 넘는 상황이고, 지금 코앞까지 왔는데,
유튜브님 감사합니다.
자, 자, 이게, 아이고야, 리버가 일단은 못 샀고요. 야, 이 녀석 좀 기 좀 살겠는데, 이러면? 자, 앞마당이 밀리고 있습니다.
베어그릴스 미출님 감사합니다.
베어그릴스님 또 감사드리고요.
아이고 우리는 다른 방을 찾아봐야 되겠는걸.
감사합니다. <laughs> 자,
홀렐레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홀, 홀렐레님 또 감사드리고요.
참을 포기해버린 파고 키키키키.
투백 벌쳐 맞고 지네. 자, <laughs> 여기도 이제 레이스 견제 받고 있고. 아, 오늘 헬스장 다녀오셨어? 그러면은 그럴 수 있겠네. 어? 뭔가 이제 사연이 있으셨네요. 일단은 왔어요. <laughs> 컴퓨터 대. 자, 어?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